자, 문제에서 다음을 만족시키는 두 다항식 a, b를 각각 구하는 건데 지금 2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만 알려줬잖아. 그러면 얘를 다시 써보면 2a 플러스 b는 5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5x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는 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이지. 그러면 우리 각각을 알아야 되니까 얘를 가감법을 한번 써볼게. 둘이 더해주면 b는 사라지지. 없어지고 그 다음에 3a는 더해주니까 우변도 더해주면 6x 세제곱, 그 다음에 여기도 없어지지. 그러면 더하면 9x 플러스 3이 되는 거지. 그럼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건 a니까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2x 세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이 되는 거지. 그러면 지금 우리 요식을 보면 a 빼기 b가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인데 이 말은 이항하면 a에서 오른쪽 우변에 있는 식을 빼주면 b가 된다는 거지. 마이너스 b가 이항하고 그 다음에 이 다항식이 이항하면, 그러면 우리 아까 a가 방금 2x 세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이었으니까 여기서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을 빼주면 b가 나오겠지. 따라서 계산해주면 b는 이렇게 빼주면 x의 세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이 생기는 거지. 마이너스 3x제곱이 생기는 거지. 3x제곱. 그 다음에 3x에서 4x를 빼주니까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1에서 3을 빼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지. 따라서 답은 a는 2x 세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, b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지.